밥도 주는데 왜 안 갈까? 아파트 경로당 이용률 낮은 이유. 아파트마다 의무적으로 설치되는 경로당이 이용률이 낮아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아파트 거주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삼십일 점 이 퍼센트만이 경로당을 이용하고 있었으며 특히 육천육십사 세는 이용률이 영 퍼센트였습니다. 이용하지 않는 이유로는 필요를 못 느껴서가 가장 많았으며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것이 불편해서라는 응답도 있었습니다. 현재 경로당은 주로 식사나 간식 제공 등 기본 서비스에 그치고 있어 건강관리, 취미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연구원은 경로당 현대화와 프로그램 다양화 외에도 경로당 대신 재가, 노인복지시설 등 다른 노인복지시설을 선택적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정리. 고령화 사회에 맞춰 아파트 내 경로당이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 노년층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하는 공간으로 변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법적, 제도적 개선을 통해 노인복지시설의 역할을 재정립하는 것이 시급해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빠른 뉴스 요약은 오늘뉴스.